안녕하세요. 볼수록 살벌한 그녀 볼살녀입니다. 작년부터 한국의 많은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따라하는 중국은 이제야 아이돌 시장이 형성되고 아이돌 문화가 사람들의 관심을 받기 시작하였습니다. 최근 한국 예능 언니들의 슬램덩크의 일부 아이디어와 프로듀스 백일의 형식을 교묘하게 융합한 중국 예능 乘风破浪的姐姐 유월 십이일 중국 망고티비에서 방송하자마자 이틀 만에 이억 뷰의 조회수와 육 퍼센트 넘는 주가 상승으로 큰 화제를 이끌었습니다. 이 예능은 나이 서른 세 이상, 평균 데뷔 시간 십 년이 넘는 서른 명의 여자 연예인들을 한데 모아 서바이벌을 통해 최종 오 인 걸그룹을 양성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미 자신의 분야에서 성공을 이루고 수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는 언니들, 예전 전형적인 서바이벌 프로그램과는 전혀 다른 느낌으로 예능 자체의 참신하고 독특한 구성으로 중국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전에 제 영상에서 소개했던 중국 남자 배우 황샤오밍은 이 프로그램의 제작과 엠씨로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아시다시피 기존 걸그룹 서바이벌 프로그램은 엄격한 평가 기준과 치열한 경쟁으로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지만 이 프로그램은 언니들의 눈치를 보며 엉뚱한 기준으로 평가하는 심사위원과 언니들의 멘탈을 케어해주고 체면을 세워주기 위해 좋은 말만 해주는 황샤오밍이 기존 프로그램에서 보기 드문 많은 코믹한 구성을 선보이면서 화제를 이끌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여성의 나이, 역할, 가치에 대한 사회적 편견과 갈등이 여전히 심각한 중국 사회, 여성의 혼인, 출산 여부에 대한 정의가 아직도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 속에 이 프로그램은 이런 편견과 갈등을 해소하고자 하는 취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상업적인 티비 프로그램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이 프로그램에 대한 지나친 의미 부여는 어리석은 일이지만 아직도 혼인과 출산의 잣대로 여성의 인생을 평가하는 중국 사회적 의식에 조금이나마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으면 좋겠다는 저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출연자 중 많은 작품에서 기센 이미지를 보여주며 개인 사생활로 각종 편견을 받아왔던 배우 장위치는 오히려 이 프로그램을 통해 털털한 허당 성격으로 인간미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며 핫한 인기와 관객의 호감을 받고 있습니다. 물론 서른 명 출연자가 모두 호평을 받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프로그램은 사람들에게 선입견을 깨주고 무엇보다 참신한 기획, 출연자들의 비주얼, 예능 프로그램으로서의 재미를 모두 가진 화제 듬뿍한 이번 중국 예능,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 저는 이 프로그램을 추천해드리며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